갑자기 엄마 아빠가 집을 비우셔서 가람이하고 둘이 하룻밤을 보내게 됐는데 저녁 땐 동찬이하고 기아 때문에 기운 빠지고 밤엔 고양이 때문에 한바탕 쇼를 했더니 너무 피곤하다. 이럴 땐 역시 한누리의 웃는 얼굴이 제일 특효약이라니까. 긴급사태! 다리화산 폭발 1초 전! 그러니까 이번 주 처녀자리가... 어? 최악이잖아.
나는 내 운세는 어때?
향기 거는 여기 있다. 응.
말해봐, 뭐라고 써있어?
나보다 더 좋은데? 안 가르쳐주지.
노을아, 너무해.
<laughs> 농담이야, 농담.
뭐야.
<laughs> 어, 다리야.
어?
다리는 별자리가 뭐였지?
어? 아, 쌍둥이 자리 6월생.
쌍둥이 자리라고? 아, 여기 있다.
그러니까 6월.
<laughs> 다리도 이번 주엔 나처럼 별로 안 좋은데?
저 얘들아, 이번 주 토요일에 혹시 약속 있어?
토요일 날?
응.
별거 없는데?
나도. 그럼 토요일에 다 같이 우리 집에 놀러 올래? 어때? 무슨 일 있어? 뭐? 아, 무슨 일 있는 건 아니고 맛있는 거 많이 해놓을 테니까 괜찮다면 한누리하고 똥찬이도 부르고.
정말? 그래도 돼?
응, 물론이지. 그럼 난 할머니하고 약속이 있어서.
들었어? 방금.
남자라면 질색인 다리가 동찬이하고 한누리를 초대하려고 하다니.
대체 무슨 일이지?
어? 어? 노을아, 혹시 그거 아니야?
뭐?
다리한테 남자친구가 생긴 거 아니냐고.
뭐? 다리한테?
토요일 날 우리한테 소개시켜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한누리하고 동찬이도 부르라 그랬나?
아까 다리 좀 쑥스러워하는 것 같지 않았어?
그러고 보니...
토요일 날 꼭 가자. 나 동찬이한테 얘기해볼게.
나도 한누리 불러야지.
아, 노을아. 안 그래도 방금 전화하려고 했는데.
텔레파시가 통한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겠다. 좋아. 그럼 노을이가 무슨 말 할 건지 내가 맞춰볼까?
응, 한번 맞춰봐.
혹시 이번 주 토요일 약속 때문에 전화한 거 아니야?
맞았어! 대단하다!
역시 기억하고 있을 줄 알았어. 토요일 축구 시합 말이야.
뭐?
내가 전에 얘기할 때 정확한 시간은 말 안 해줬지. 2시에 문화공원 밑에 있는 운동장에서 할 거야.
깜빡했다.
여보세요? 노을아.
아, 2시라고?
올 거지?
내가 열심히 응원해줄게. 응, 나한테 맡겨. 꼭 갈 테니까.
다리야, 미안해.
응?
달인의 집에?
토요일 날 노을이하고 한누리도 같이 가기로 했거든.
난 됐어.
어째서?
달인의 집에선 무릎 꿇고 앉아야 되잖아.
그래서?
난 무릎 꿇고 앉는 거 싫어.
다리 뻗고 앉으면 되잖아.
달인의 할머니가 보시면 예의 없다고 또 폭풍 잔소리를 늘어놓으실 게 뻔하다고.
잔소리 많이 안 하실 거야, 어머.
아무튼 달인의 집에 가느니 난 차라리 절에 가서 참선을 하겠다. 난 안 간다.
동찬아. <laughs> 뭐야, 둘이 심각한 표정으로 보자길래 무슨 일인가 했더니 겨우 그거였어.
미안해.
다음엔 꼭 갈게. 신경 쓰지 마. 사정이 안 되면 못 올 수도 있는 거지 뭐. 안 그래? <laughs>
아,
다리가 눈치챈 것 같다. 그치?
응, 웃는 게 어색한 것 같았어. 다리가 안 보여.
혹시 우릴 피하는 거 아닐까? 노을아!
어?
소희야!
다리한테 무슨 일 있어?
무슨 소리야?
이번 주 토요일에 집에 놀러 오라고 해서 말이야.
혹시 기아도 같이?
맞아. 나는 노을이하고 향기도 갈 줄 알았는데 못 간다 그랬다면서.
소희야, 제발 가줘. 다리가 소개해줄 사람이 있어서 그래.
나한테?
그래, 기아도 같이 가자 그래.
가려고 할까?
응?
기아야, 혹시 이번 주 토요일에
달인의 집 얘기라면 됐어.
초대받았어?
동찬이한테 들었어. 난 무릎 꿇는 것도 싫고 노인도 싫어. 뭐해? 패스 패스.
무릎 꿇는 게 뭐가 어때서?
아! 패스하라니까.
야, 신기야, 너 뭐 하는 거야?
아!
나도 가지 말까?
소희야.
아, 엄마. 비디오 빌려도 돼요?
다음에 빌리자.
맨날 맨날 다음이래. 어? 다리 누나다.
같이 있는 애가 야구부의 그...
대영이 형이야.
설마 믿어지질 않는데?
가람이하고 엄마가 똑똑히 봤대.
노을아, 나 금방 갈게.
향기야, 내일 만나서 얘기해도.
지금 갈게.
다리가 토요일에 소개시켜주려고 한 사람이 대영이 오빠라는 얘긴가?
대영이 오빠라면 누구한테 소개시켜도 창피하지 않잖아.
그런데 좀 뜻밖이긴 하지? 누나, 노크하고 들어오라 그랬잖아. 노크하면 주스 없질러. 누구야? 얼짱 유라 누나야. 얼짱은 무슨? 네, 여보세요.
전노을, 어떻게 된 거야?
무슨 소리야?
몰라서 물어. 대영이 오빠하고 다리 말이야.
유라도 알고 있었어?
노을이가 안 만나는 건 자유지만 자기가 싫다고 다리를 소개시켜주는 건 너무 오버 아니야?
유라야, 잠깐만. 난 그런 적...
아, 됐어. 다리한테 좀 전해줄래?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내자고 말이야.
승부라니, 유라야! 아, 뭐야, 자기 말만 하고.
대영이 오빠 얘기야?
응, 내가 그 오빠를 다리한테 소개시켜준 줄 아나 봐. 그런데 유라가 대영이 오빠를 좋아하나?
그게 아니라 남이 탐나는 물건을 갖고 있으면 자기도 갖고 싶어지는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유라답다.
그런데 다리하고 그 오빠 어떻게 친해졌을까?
그건 다리한테 물어봐야지.
노을아, 다리 왔어?
아니, 우리 생각이 틀렸나 봐. 어?
어, 있다. 역시.
다리야!
안녕.
우리 안다. 토요일날 소개시켜주려고 한 사람.
소개라니 누구를?
대영이 오빠 말이야.
내가 왜 그 오빠를 소개시켜주는데?
그거야.
대영이 오빠가 남자친구 아니야?
남자친구?
<laughs> 다리 얼굴 빨개졌다.
제발 그만 좀 해. 난 그 오빠 같은 타입은 딱 질색이라고.
그럼 토요일날 왜 우릴 초대하려고 했는데?
그야 뭐 이젠 아무 상관없잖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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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을아, 무슨 일이야?
<laughs> 아무것도 아니야.
어머, 다리야. 남친도 생겼는데 치마 정도는 입어주는 게 예의 아니야?
상관하지 마!
유라야.
니들! 이상한 소문 내고 다니지 마!
아, 다리야.
아? 학다리 머리카락 귀찮다.
요즘은 이런 머리가 유행이다, 왜!
아, 아침에 드라이 했는데.
다리 왜 저러지?
저렇게 화가 난 다리는 처음 봐. 정말로 무슨 일이지? 왜 보자고 했어?
두 사람한테 확실하게 해두려고 불렀어.
대영이 오빠 얘기?
내가 남자 싫어하는 거 알지?
아, 알지.
그럼 아무한테나 갖다 붙이지 마.
하지만 둘이 친한 것 같아서.
그게 아니라 우리 할머니가 그 오빠 팬이야.
뭐? 할머니가?
오늘 아침에도 할머니가 아침 연습하는 거 보고 싶다고 해서 일찍 나온 것 뿐이라고. 오다가 우리 할머니 못 만났어? 아무튼 자기들이 남자를 좋아한다고 나까지 자꾸 남자야고 엮으려고 하지 마. 알았어? 이상, 나 간다.
꼭 그런 식으로 얘기할 건 없잖아.
어? 어?
감사합니다.
안녕?
어? 아, 한누리구나.
꽃다발 멋지다. 누구 생일이야?
아, 이거 우리 할머니 생신이라.
그래.
노인이 되면 생일도 별로 기쁘지 않은 것 같긴 하지만.
그런데 다리야, 애들하고 혹시 싸웠어?
뭐, 싸우긴 그런 거 아니야. 그냥 애들이 좀 둔한 거지.
뭐?
어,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신경 쓸 거 없어. 간다.
할머니 생신이라고? 아, 그렇다면...
어? 유이다.
난 또 다리네 할머니 생신을 괜히 착각했잖아.
역시 잊어버린 모양이구나.
뭐를?
다리가 쓴 장문, 언젠가 할머니 얘기를 쓴 적 있잖아.
다리가 쓴 장문?
이렇게 할머니하고 난 일란성 쌍둥이처럼 마음이 잘 통합니다. 생일이 똑같기 때문인지도 모릅니다.
아!
이제야 기억나? 축구 시합 때 꼭 안 와도 돼.
한누리, 고마워.
어, 노을아, 어디가?
향기는 집에 가려고. 미안해. 나중에 봐. 다리야, 왜 진작 말하지 않았어?
정말이네. 어떡하지?
당연히 기억하고 있을 줄 알았을 텐데.
우리 때는 항상 제일 먼저 선물을 챙겨줬는데.
친구 생일을 잊어버리다니, 우리 정말 너무했다.
노을아, 이제 어떡하면 좋지?
일단 선물부터 사러 가자.
선물해준 물건을 다리가 과연 좋아할까?
어? 유라다! 유라가 선물을 사고 있다는 건 혹시 다리한테 초대받았다는 얘긴가?
다리는 유라라면 질색을 하는데.
어? 어머, 너희도 다리 생일 선물 사러 온 모양이구나.
그럼 유라도?
난 벌써 아주 근사한 걸로 샀지. 간다.
정말
차이나겠다.
그보다도 다리가 유라를 생일에 초대했다는 건 우리한테 화가 굉장히 많이 났다는 얘기 아닐까?
아무리 화가 나도 그런 짓은 안 할 거야. 저 아빠,
왜?
엄마 생신 잊어버린 적 있으세요?
뭐? 잊으면 큰일 나게.
볼기 얻어맞자. 어떻게 큰일 나요?
아마 최소한 일주일은 말도 못 붙이게 할걸?
일주일이나요?
말도 못 붙이게 하다니 무슨 소리예요?
아니에요. 아무것도.
누나가 생일을 잊어버렸대요. 정가람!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어?
누구 생일을 잊어버렸어?
정가람 두고 봐.
다리가 화가 안 났을 리가 없겠지. 나라도 향기하고 다리가 내 생일을 까맣게 잊어버리면 섭섭하겠다.
어? 어? 야, 둘이 여기서 뭐해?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다리 생일 잊어버려서.
정말 깜빡했어.
아, 내 생일? 아, 맞다, 내 생일이지. 난 또 그거라면 신경 쓸 거 없어.
그치만
그거 때문에 화난 거 아니었어, 다리야?
나 화 같은 거 안 났는데. 진짜야. 나 올해부터 생일 파티 같은 거 안 하기로 했거든.
그치만 토요일 날 오라고.
아, 그건 할머니 생신이라 오라 그랬는데.
할머니?
그것도 관뒀어. 그럼 주번이랑 먼저 간다.
다리야! 다리야.
엄청 화났는데 저러면 선물도 못 전해주겠다.
전논, 니들 혹시 다이하고 싸웠니?
아니요.
그럼 다행이지만 요즘 셋이 같이 안 다니는 것 같아서.
다리 정말 어디로 갔지?
아, 지금 차유라하고 같이 계단 청소하고 있던데.
유라는 당번도 아닌데요?
<laughs> 어? <laughs> 노을아, 내일 시합 말인데.
아, 한누리, 그게...
걱정하지 마. 안 와도 괜찮아.
한누리...
어차피 <laughs> 내일 시합은 하나마나 우리가 이길 게 뻔하거든. 노을이가 응원할 것도 없어. 그리고 시합은 바로 또 있지만 다리 생일은 1년에 한 번밖에 없잖아. 알았지?
한누린 정말 이해심이 많구나.
그런데 다리가 우릴 용서해줄 것 같지가 않아.
다리 생일 파티 안 한다고 하고 혹시 유라만 초대한 거 아닐까?
뭐?
다리하고 유라가 뭉치면 최강일 텐데.
이러면 축구 시합도 못하겠다. 어? 누나, 친구들 왔어. 친구들?
노을아, 어서 가자.
어디를?
다리네 집 말이야. 오늘 생일이라면서.
하지만 난 초대 못 받았어.
다 같이 가면 무서울 거 없잖아.
향기도 같이 부르자.
응.
아, 심심해. 이럴 줄 알았으면 고집 부리지 말고 그냥 애들 보고 오라고 할 걸 그랬다. 뭐 하는 수 없지. 혼자서 보내는 생일도 별로 나쁘진 않잖아.
실례합니다.
이 목소린...
생일 축하해.
니들 뭐야? 생일 파티 안 한다 그랬잖아.
괜찮아, 상관없어.
잠깐 축하만 하러 왔으니까.
다들 나가시고 나밖에 없어.
아, 그럼 할머니도 안 계셔?
마사지 하러 가셨어.
잘 됐다.
그 전에 선물부터 전해줄게.
아, 그 선물 유라 거 아니야?
기아한테 부탁했더니 기아가 유라한테 부탁했나 봐.
그래서 유라가 산 거였구나.
<laughs> 여자한테 골라달라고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런 것도 알바를 쓰냐? <laughs> 그런데 어쩌지? 먹을 게 케이크밖에 없어.
얘들아, 우리가 뭐 만들어 먹을래?
그럼 햄버거는 어때?
그거 좋겠다.
다리야, 부엌 좀 빌려주라. 가능하면 재료도.
응, 응. 저민 고기가 어딨더라?
다리야, 미안해.
어?
남자애들도 다 기억하는데.
기아가 여학생들 생일을 다 적어놓은 거 있지?
그런 일에만 열심히라니까.
다리야, 유라는?
유라가 왜 와? 내가 대영이 오빠 같은 남잔 관심 없다 그러니까 갑자기 막 친한 척 해대잖아. 얼마나 귀찮던지.
그랬구나.
뭐해? 둘 다 일 안 할 거야?
이제 화 풀렸어?
처음부터 화 같은 건 난 적 없어.
정말?
응, 단지 그냥 조금. 하지만 둘이 이렇게 와줘서 정말 기뻐.
다리야.
다리야, 미안해.
<laughs> 세상에 이렇게 매운 양파는 처음 본다. 눈물 콧물 다 나잖아.
정말
여기까지 맵다.
다리야, 양파 내가 썰게.
나도. 아, 됐어. 양파는 내가 썰게.
내가 썰게.
향긴 당근 썰어.
다리야, 이리 줘.
괜찮대도.
다들 억지로 숨길 거 없이 그냥 울면 되는데.
내가 할게.
소희 말대로 할 걸 그랬나 봐. 셋 다 눈물이 멈추질 않아서 혼난 거 있지. 그런데 한누리가 다리가 쓴 장문을 기억해내지 않았다면 과연 어떻게 됐을까? 한누리, 고마워. 다리 생일날 진짜 신나게 논 거 있지? 마사지 받고 돌아오신 다리네 할머니가 기절 초풍하고 다시 나가셨을 정도라니까. <laughs> 오늘 진짜 좋은 일 있었다? 공원에서 한누리하고 보트 탔어. 그것도 우리 둘이서만. 뭐? 유라야, 방금 뭐라 그랬어? 설마 그런 징크스가 있는 줄 몰랐다고. 다음 이야기. 설마 그럼 우리 헤어지는 거야? 아니지? 그거 거짓말이지?